여보세요? 진우야? 어, 나 현장학습 안 가려고. 재미없대. 나도 갔던 데라서. 넌 갈 거야? 아, 그냥 가지 마. 나도 안 갈 거야. 나랑 놀자. 알았어. 거기 뭐 가지고 갈까? 거기 재밌는 거 많다던데. 그래.
실제로 화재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이 어딜까요?
집 아닌가요?
예, 맞습니다. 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죠. 그것도 집안 부엌에서 말입니다.
그렇군요.
요리를 하다가 전화를 받거나 아니면 누가 찾아온다고 해서 자신이 켜놓은 그 가스불을 깜빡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오늘은 음, 자신의 실수로 인한 주방의 화재가 얼마나 위험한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계란 후라이를 할 때 달궈진 상태에서 그대로 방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거리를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시죠.
정말 이렇게 불길이 셀 줄 몰랐는데요.
자, 그럼 이제 불길을 한번 잡아볼까요? 가스 화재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가스 차단입니다. 그리고 뚜껑이 있는 후라이팬이라면 뚜껑을 덮어서 불을 끕니다. 하지만 뚜껑이 없는 후라이팬이라면 다른 방법을 써야 하는데요. 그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
와, 정말 배추가 불을 끄는 데 도움이 되는 줄은 몰랐어요.
네, 그 유리 화재의 경우 차가운 채소는 그 불의 발화 온도를 낮춰주고 불을 끄는 데 아주 도움을 줍니다. 이런 걸 전문 용어로 냉각소화라고 하는데요.
그럼 배추 말고 다른 오이 같은 채소들도 모두 불을 끌 수 있나요?
물론 모든 채소가 다 똑같이 효과적인 건 아닙니다. 이처럼 배추처럼 표면적이 넓어야 그 질식을 막아주고 불을 끄는 데 아주 효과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아.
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물에 젖은 행주나 수건을 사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따라서 유리화재의 경우에는 후라이팬 뚜껑이나 이 채소, 물에 젖은 수건 등을 사용하시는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화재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. 음식을 요리하는 중 누가 오거나 전화를 받게 된다면 반드시 불을 끄고 용무를 다 본 후에 다시 요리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요리가 다 끝나기 전에는 자리를 뜨지 않고 계속 지켜보면서 화재를 사전에 예방하는 자세도 아주 중요합니다. 사소한 부주의가 큰 화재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.
네! <laughs> 오늘 참 잘 배웠어. 그치? 아, <laughs> 면.